안녕하세요. 용궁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요번에 월간문구에서 스티커를 주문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봅니다. 총 31,000원인가? 3만 얼마치 주문을 했는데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뜯자마자 아, 이건 영상을 찍어야겠다 싶었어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요거예요. 요게 지윰 작가님 스티커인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림체가. 이거는 지윰 별빛 시리즈 꿈나라입니다. 색감도 이쁘고 캐릭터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눈 비비고 있는 이 친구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요거를 샀고요. 요거는 지윰 별빛 시리즈 향긋한 날입니다.
죄송해요. 지유라는 분은 연락처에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캐릭터가 제가 사람 모양 캐릭터는 스티커를 잘 안 사는데 그럼에도 너무 이쁜 스티커였습니다. 요거는 지윰 포근 시리즈 겨울 하루예요. 요거는 요걸 앞에 것들이랑 다르게 요것들은 펄이 요렇게 짱짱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반짝반짝. 근데 요거는 포근한 거라 그런지 무광입니다. 여기 약간 상처가 나 있지만 쓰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요 스티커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월간 문구를 들어갔다가 다른 것도 주문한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토피콕 작가님 스티커예요. 요것도 그림체가 엄청 귀엽죠? 하나씩 볼게요. 요 작가님은 캐릭터가 요렇게 3개예요. 고양이랑 요게 토피냥, 토피곰, 토피톡, 토끼라서 톡인가 봐요. 요렇게 3가지 캐릭터가 요 시리즈마다 다 똑같이 3가지 캐릭터가 있는데 걔 중에 마음에 드는 색깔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요거는 토피톡과 피크닉 가을. 아, 토피톡과 피크닉을. 요거 꽃도 이제 색깔별로 3가지 캐릭터들 다 있거든요. 저는 요 노란 해바라기가 마음에 들어서 요걸로 사봤어요. 집순이 시리즈가 요렇게 현실 버전이랑 로망 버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토피 양의 로망 집순이, 요거는 토피 곰의 현실 집순이. 이렇게 현실에서는 들어 누워가지고 막 이렇게 막 먹고 놀고 하고, 로망에서는 책도 읽고 요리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차도 한잔하고 요런 진짜 현실과 로망의 차이를 스티커로 너무 귀엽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양인턴 회사 생활이라고 출근 버전이랑 야근 버전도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저는 야근 버전은 제 직장 생활이랑은 안 맞고 요거 출근 버전이 그나마 좀 쓸 수 있는 스티커들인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귀엽죠? 그 다음 요거 라벤더 토피냥. 요것도 이제 캐릭터별로 세 가지 다 있고요. 저는 요 보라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요걸로 사봤습니다. 혜조미의 문구상점에서 산 혜조미님이 작가님 이름인가? 혜조미 작가님의 아기곰 마법소녀 스티커. 너무 귀엽더라고요. 마법소녀예요, 다들. <laughs> 곰돌이 마법소녀들 이렇게 있는데 너무 귀여워서 한번 사봤어요. 옆에 있는 뽀짝이들도, 마법 뽀짝이들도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이 마법 뽀짝이들은 칼선이 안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캐릭터들만 칼선이 있고 요 옆에 뽀짝이들은 그냥 배경이거든요. 이렇게 캐릭터들만 칼선이 들어가 있어서 이건 배경실을 절대 제거하면 안 되고 뽀짝이들은 잘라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버릴 순 없죠. 너무 이쁘니까. 다음으로는 요거는 어떤 작가님 건지 모르겠네요. 여기 뒤에 안 적혀 있어가지고. 이거 리본 공주 빔이랑 겨울놀이 빔이라는 스티커예요. 요것도 곰돌이 캐릭터가 너무 귀엽고 옷 입은 거 요런 것들이 너무 이뻐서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뽀짝이들도 이렇게 조금씩 들어가 있고 알차게 쓸 수 있는 스티커인 것 같아요. 융잡화점의 곰돌이 악단이에요. 이것도 왠지 꾸미기 할 때 곰돌이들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붙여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나름 뽀짝이들도 이렇게 있고 음표 뽀짝이들이 이렇게 있죠? 음표 뽀짝이들도 있고 해서 아주 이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컨페티스티커. 요거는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앞뒤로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거든요. 먼저 요거 별 코팅, rainbow, rainbow, rainbow confetti예요. 별 코팅 하나랑 무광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세트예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코팅이랑 무광. 요건 레인보우 색상이고 요거는 라일락 색상. 요것도 별 코팅이랑 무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컨페티야 뭐 어디든 알차게 쓸 수 있으니까 사봤어요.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3,500원이에요. 그럼 가격이 꽤 괜찮죠? 이렇게 월간문구에서 스티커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aughs> 다 같이 스티커를 사자고요. 아무튼 이번 영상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